앞으로 내가 장사해갖고 잘 벌어가 잘 먹고 사는 시대 끝났습니다. 돈은 줄 수 있지만 질량이 약하면 다뺏기게 돼 있어요. 너 손에 안 남아있는다 이 말이죠. 돈이라는 것은 에너지고 질량이에요. 생각의 질량이 작은 사람이 돈을 가지고 오래 버틸 수 있다? 그거 없습니다. 사람도 내한테 조금 참한 사람을 내가 데리고 살잖아요. 어? 그러면 내가 생각이 작고 질량이 작잖아요. 이러면 사회에 조금 필요한 사람이잖아요. 이게 다뺏겨요. 쓸모없는 놈만 내 옆에 남아있지 다뺏깁니다. 성질이 급하다라는 이야기로 지금 이 묵고 하기에는 때가 왔다 이 말이에요. 때가. 어? 부다치 갖고는 잘 되는 일이 절대 없습니다. 이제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만지며 공부를 해야만 돼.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조금은 알아야 돼요. 앞으로 내가 장사해갖고 잘 벌어가 잘 먹고 사는 시대 끝났습니다. 네가 개워 먹고 사는 거지. 여기서 장사해갖고 개워 먹고 사는데 이게 좀 남았잖아요. 모아갖고 잘 살라고 모으잖아요. 모으면 정확하게 누가 뺏어가요. 뺏어갑니다. 왜? 돈을 모아갖고 갖고 있다라는 것은 너 생각의 질량이 좋은 사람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어? 금을 내가 이만큼 가지고 있으려면 내 질량이 이 금보다 더 우수해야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거에 돈을 많이 안 줬느냐 하면 엄청나게 준 사람 많습니다. 장사만 벌리놓으면 돈이 들어왔어. 그러니까 이걸 시알리나 안 시알리서에 요새 지금 장사하는 사람들이 얼마 매상 얼마 올랐는가 시알리지, 전에는 시알릴 게 없어요. 마대에 담았어. 밤새 시알리려면 밤새도록 시알리해야 되는데. 그래서 은행에다 그냥 갖다 주면 저거가 띵가 먹든 말든 시알리가 저거가 여야 돼요. 돈을 벌어도 그렇게 버는 게 돈 버는 거지. 그렇게 해갖고 돈을 엄청 벌었는데 이거 다 어쨌냐? 없어요 지금. 돈 없어. 있어봐도 깔고 있는 집 한 개. 또 이게 땅 조금 뭐 집 요쪽에 저쪽에 좀 해놓은 두 개 뭐 여기지 없습니다. 돈. 왜 없냐? 돈은 줄 수 있지만 질량이 약하면 다뺏기게 돼 있어요. 너 손에 안 남아있는다 이 말이죠. 돈이라는 것은 에너지고 질량이에요. 생각의 질량이 작은 사람이 돈을 가지고 오래 버틸 수 있다? 그거 없습니다.
금도 오래 버티고 못 있고, 어? 내한테 물질을 줘도 이걸 오래 못 가지고 있어요. 넘이 안 쓰는 거나 가지고 있을까? 넘이 필요한 건 다뺏겨요. 그럼 사람도 내한테 조금 참한 사람을 내가 데리고 살잖아요. 어? 그러면 내가 생각이 작고 질량이 작잖아요. 이러면 사회에 조금 필요한 사람이잖아요. 이게 다뺏겨요. 쓸모없는 놈만 내 옆에 남아있지. 다뺏깁니다. 우수한 사람, 질량 낮은데 어떻게 그게 네가 그 네 옆에 있어지리라고 생각을 해. 요런 거예요. 우리가 어려운 이유는 공부를 너무 안 했어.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공부를 시켜주고 가르치는데, 여러분들이 20, 30년 동안 지금 절에 다니고 교회 다니고 뭐 이렇게 뭐 수련하러 다니면서 그쪽에서 요런 식으로 가르쳐줘가지고 딱 3년만, 그때 배울라 할 때 5년만 가르쳐서도 오늘처럼 이래 안 살아요. 질량이 이래 낮지 않다 이 말이죠. 근데 그쪽에 다녔는데 계속 다니니까 무슨 뭐 불전 놓는 건 하나 가리키고, 이게 저 뭐, 비는 거나 가리키고, 무릎 꿇고 절하는 거 가리키고, 무슨 뭐, 실컷 잘 가리킨다고 해봐야 악구가 중재 금일 참회라고 요 소리만 자꾸 이야기하지. 어떻게 해야 악군지. 예? 내가 말로 갖고 무엇을 해서 어떻게 해서 이거 죄를 진 건지, 이것이 어떤 환경으로 내한테 와서 나를 어렵게 하는지, 입을 함부로 놀리면 안 되는 원리가 어디에 있는지 안 가르쳐 준 거예요. 악구중재 금일참회랍니다. 망언중재 금일참회 알지. 그걸 30년을 외우고 있어도 소용없어요. 한마디의 이 뜻을 풀어가지고 내한테 그러한 이 죄를 지을 수 있는 행위를 하고 있는 버릇이 있다면 고치는 방법을 찾아서 이걸 잘 고치도록 해주는 것이, 이것이 우리한테 도움되는 거예요. 응? 요거 하나를 내가 버릇을 잘못된 거를 고치면 내 앞에 자연은 내 앞에 줄 거는 내 앞에 다 주지. 다 보이고 내가 이거 활용을 할 줄 알아진단 말이죠. 응? 이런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공부는 안 하고 이때까지 그냥 빌고 매달리고 뭐 이렇게 신임 요번에 어디 누가 아픈데요 뭐 이런 소리만 하다가 선생님 나와서 이렇게 가르치는데도 너무 좋다고 하면서도 또 공부는 안 하고, 선생님 요번에 허리가 아픈데요 뭐 허리가 아픈 걸 왜 이야기를 하냐.
어? 허리가 아프게 살면 허리가 아프지, 이놈아. 어? 귀신이 들었는지 뭐, 이 귀신이 들도록 지금 살고 있지 않냐. 어? 네 자신이 모지래고 못난 짓을 하고 살면 귀신은 들어오는 거예요. 못난 구신이. 어? 기운은 끼리끼리 노는 거예요. 내가 못난 짓을 하면요, 내 옆에 사람들이 못난 사람들이 와요. 응. 내가 노력을 하면 노력하는 사람들이 내 앞에 와요. 같이. 그럼 내가 생각이 맑고 잘 나가면 보는 분들이 내 주위에 와가지고 내 길을 같이 맞들고 간단 말이죠. 그러는 거지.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그냥 니는 못났는데 잘난 사람 자꾸 보내줄 것 같아요? 택도 없는 그렇게 그런 운행을 하는 게 어떻게 하나님이냐. 스승님도 예? 이 자연의 하나님의 제자고 예? 천지신명의 제자이기 때문에 나는 자연을 닮은 사람이에요. 노력하는 사람 도와주지. 예? 내 잘못이 뭔지도 모르고 깨춤 추는데 절대 안 도와줘. 춰도 돼. 되는데 그거하고 계속 신간할 수 없으니까 놔둘 뿐이죠. 그리고 바르게 사는 공부는 계속 시킵니다.